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텃밭친구입니다. 아, 이번에는 아, 까치 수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까치 수염은 앵초과의 여러 해살이 풀인데요. 아, 지금 이렇게 개화를 했습니다. 아, 꽃잎이 다섯 장이고 요 작은 꽃들이 모여서 어, 이렇게 그 꼬리 형태의 어떤 모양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어, 이 까치 수염을 꽃꼬리 풀이라고도 하고요. 또 다른 이명으로는 까치 수영이라고도 합니다. 아, 이 까치 수염을 어, 저희가 어렸을 때는 싱아라고 해서 이거를 어린 그 대를 꺾어서 먹었습니다. 맛이 아, 신맛이 나는데요. 아, 상큼합니다. 아, 그래서 이 까치 수염은 아, 날로 먹어도 되고 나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음, 날로 그냥 생으로 먹어도 되고 샐러드 같은 것으로 해서 무침으로 먹어도 되고 데쳐서 어, 나물 무침을 해도 좋습니다. 아, 까치 수영이라고도 하는데요. 아, 수영이라는 식물이 있어요. 그, 어, 싱아라고 하죠. 어, 싱아라고 하는 그 신, 아, 그 식물이 있는데, 아, 저희가 어렸을 땐 이것도 싱아라고 했어요. 아, 아, 그래서 이게 신맛이 좀 그 수영보다는 덜 하거든요. 아, 그래서 까치가 먹는 수영이라고 해서 까치 수영이라는 이명이 이, 붙었지 않나 그런 추측이 에, 듭니다. 아, 꽃은 자잘한데 상당히 향기가 좋습니다. 아, 여기 이렇게 여러 개체들이 모여서 어, 이렇게 피어 있고요. 아, 여기 인동초도 보이네요. 금은화라고 하죠. 금은화꽃. 아, 이 까치 수염은 아, 그 뿌리를 포함해서 전초를 어, 아, 낭미파화 또 중수산채라는 이런 생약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약리 효과를 보면은요, 아, 이 까치 수염은 조경과 산어혈, 어, 청혈, 소종의 효능이 있어서요. 아, 월경불순이나 월경통, 또 화농성 유선염 등 아, 부인병 질환에 이제 효능이 예, 좋고요. 아, 타박상, 아, 염자, 인후종통 등의 예, 약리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이번에는 그 개화한 까치수염 아, 모습 소개해 드렸습니다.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